자, 다섯 번째 유형입니다. 제목은 서로 같은 함수. 자, 말 그대로 함수가 같대. 자, 함수가 같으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 식이 같아야 된다는 얘기는 아니야. 자, F 함수와 G 함수가 같아야 되면 정의역하고 공역이 같아야 되고요. 정의역의 모든 원소 X에 대해서, 자, 이게 무슨 표시야? 함수값도 같아야 된다고. 알겠죠? 자, 그러니까 별거 없잖아. X에다가 똑같이 식이 두 개가 있는데 이 식에다도 일 넣고 이 식에다도 일 넣었는데 나온 함수값이 둘 다 똑같으면 그 함수는 생긴 거하고 상관없이 답이, 아, 그러니까 같은 함수로 보자는 얘기지. 알겠죠? 자, 별거 없어. 진짜로. 자, 보자. 삼백구십사 번. X가 마이너스 일하고 일이야. 그러니까 정의역은 딸랑 두 개야. 이 두 숫자를 넣었을 때 에프엑스에다가 넣어서 나온 함수값과 지엑스에다 넣어서 나온 함수값이 똑같기만 하면 그 두 함수는 같은 함수가 된다고. 알겠지? 자, 보면 생긴 거는, 야, 이거 봐봐. 얘는 보자마자 얘는, 어, 선생님, 얘는 이 차 함수고 얘는 일 차 함수인데 어떻게 같을 수가 있어요? 같을 수가 있어. 왜? 정의역이 딸랑 요렇게 두 개밖에 안 되잖아. 그러니까 순서상 두 개. 그러니까 점 두 개만 찍히는데 그 점 두 개가 같은 위치에 찍히면 얘 F 함수하고 G 함수는 같은 함수가 되는 거거든. 알겠죠? 자, 그러면 여기다 x에다 마이너스 일 넣어. 자, 그러면 f에다가 에프엑스 함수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함수가 얼마 나오니? 자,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얼마야? 얼마야? 삼 나오지, 삼. 그치? 자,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야. 여기도. 여기도 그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삼이 나와야 돼. 그럼 x에다 마이너스 일 넣어. 그럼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삼이 나와야 되고요. 자, 이게 첫 번째 식이야. 자, 두 번째. 이번엔 일 넣어, 일. 에프엑스에다가 x에다 일 넣으면, 자, 일 넣으면 삼 빼기 일 빼기 일이니까 얼마니? 일 나오지, 일. 그치? 마찬가지야. 요 지엑스에도 일 넣었을 땐 일 나와야 돼. a 플러스 b가 일이 나와야 돼. 자, 그럼 바로 또 연립. 자, 더해주면 이비는 사. b가 얼마? 이가 나오겠네. 그럼 a 값은 마일이겠지. 자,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이. 자, 별거 없죠? 자, 다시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함수가 같으려면 정의역에서 집어넣은 값의 결과도 같아야 된다라는 정도만 기억해두면 되잖아. 알겠죠? 자, 한 문제 더 봅시다.
자, 삼백구십칠 번. 공집합이 아닌 집합 X를 정의역으로 하는 두 함수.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하나는 <gasps> 뭐야, 삼 차 함수네. 에프엑스라는 삼 차 함수와 지엑스라는 일 차 함수가 같게 되도록 하는 x의 개수를 구해라. 어, 뭐야 이거. 정의역을 만들란 얘기잖아. 그치? 자, 그 말은 여기에다가 x를 넣었을 때 나온 함수값과 여기다 넣었을 때 나온 함수값이 같게 되도록 하는 x값을 구하라는 얘기야. x값 구하라는 얘기야. x값. 그치? 자, 그러면 다시 얘기하면 에프엑스하고 지엑스에 나, x에다 넣었을 때 나온 함수값이 같으려면 연립방정식 풀듯이 생각해주면 돼요. 자, 보자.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구는 사 엑스 플러스 삼. 자, 이게 의미를 좀 잘 깨달으면 돼요, 얘들아. 이게 곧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같다라고 놓고 푼 거잖아, 지금. 그지? 여기다가 x에다가 뭔가를 넣었을 때 같아지는 함수값. 그러면 얘랑 얘랑 같다라고 식을 쓰고 풀면 그때 나온 x값이 여기다 넣었을 때 함수값이 같아지는 거잖아. 알겠지? 자, 그러면 이걸 삼 차 방정식이니까 자, 한 곳으로 몰아놓으면 x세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음, 플러스 육은 영 이라는 삼 차 방정식이 만들어지네. 음, 조립제법 해야겠지? 오랜만에 삼 차 방정식이야. 자, 일, 빵, 마칠, 육. 자, 뭘로 조립제법이 될까요? 일 될 것 같은데 일, 그지? 자, 일, 일 뚝 떨어지고 일, 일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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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육, 마육, 빵. 됐지? 자, 엑스 마이너스 일을 답으로 하나 갖고 있고요. 자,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육으로 인수분해가 됐고요. 자, 이것도 인수분해 바로 되지? 삼, 이, 육, 마이너스 작은 쪽. 자, 인수분해 결과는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이. 자, 그래서 이 두 식을 만족하는 x값이 뭐뭐가 생겼냐면 x가, 그치? 될 수 있는 애들 쭉 일단 써보면 마이너스 삼도 되고, 그치? 일도 되고 이도 된단 말이야. 그치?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그래서 어, 여기까지 실컷 잘 풀어놓고 x의 개수 세 개요? 이러면 큰일 나. 그치? X 집합이 최대가 될 수 있는 원소의 개수를 물어본 게 아니라 x가 될 수 있는 애들을 다 구하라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자, 어떻게 생각해야 돼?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는 거랑 똑같지? 마이너스 삼, 일, 이를 원소로 갖는 부분집합 중에서 공집합이 아닌 애들만 계산하면 되지. 자, 그래서 우리가 외웠던 공식에 이의 세제곱에서 자, 공집합은 빼야 되니까 빼기 일 해주면 답은 일곱 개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거야. 자, 요거 이해 안 되는 사람들은 다 선생님 이렇게 써도 돼. 봐봐. 만약에 선생님이 그냥 x라는 애의 집합을 이렇게 썼어. 그럼 이 조건을 줬을 때 이 에프엑스하고 지엑스하고 함수가 같아 달라? 같잖아. 그치? 같잖아. 왜? 여기다 마이너스 삼을 넣었을 때나 여기다 마이너스 삼을 넣었을 때나 답이 같거든. 그치? 아, 당연히 일만 줘도 같아. 또 뭐도 돼? 이만 줘도 같아. 그리고 마이너스 삼하고 일. 이거 알겠지? 지금 선생님이 부분집합 다 쓰는 거지, 그치? 이것도 되고 이것도 되고, 그치? 심지어 세 개를 다 줘도 함수값이 똑같으니까 된단 말이야. 자, 지금 선생님 일일이 다 쓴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X가 될 수 있는 집합은 이렇게 일곱 개가 생긴다 라는 표현이겠지. 알겠죠? 자, 수고 많았습니다.